그렇게 나는 혼자 힘으로 살아가면서 풍찬노숙, 형설지공으로 공부했고 때로는 탁발승처럼 남의 집에 가서 밥을 얻어먹으면서도 학업을 모든 일의 중심에 두었다. 안녕하세요. 향단티비의 라니입니다. 오늘은 허경영 총재님의 어린 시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오천만 국민이 꼭 읽어야 할 필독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읽어드릴게요. 시련속에서도 밝고 선한 마음으로. 고생으로 시작된 서울 생활. 어머니의 무덤이 있는 고향을 떠나 서울로 올라가는 길은 고통스럽고 조마조마한 고행의 시간이었다. 나는 처음에는 친구들이 준 돈을 서울에서 써야 한다는 생각에 기차를 타지 않고 서울까지 걸어서 가야겠다고 계획을 세웠다. 그래서 반석역에서 기차를 타지 않고 서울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되는 쪽을 향해 걷기 시작했다. 때로 평지를 달리기도 하고 산을 타기도 했다. 산을 타는 중에 검정 고무신이 찢어져 결국 맨발로 걸었다. 그렇게 이틀을 쩔뚝쩔뚝 걸어서 도착한 곳이 마산이었다. 발바닥에서 피가 나고 부어올라 도저히 그 이상은 걸을 수가 없었다. 기차표를 사려고 봤더니 가진 돈이 대전까지밖에 갈 수 없는 돈이었다. 할 수 없이 대전까지 가는 표를 끊고 서울행 완행열차에 올라탔다. 대전 이후부터는 무임승차라 의자 밑으로 들어가 몸을 숨겼다. 역무원이 검표를 하며 지나갈 때마다 가슴이 조마조마했다. 결국 서울역에서 역무원들에게 붙들렸다. 무임승차로 붙들린 사람은 나 말고도 상당히 많았다. 역무원이 내 손에 든 책보따리를 빼앗아서 풀어보고는 삼십여 권의 한문책이 나오자 아버지 책을 훔쳐온 거 아니냐고 다그쳤다. 내가 내 책이라고 하자 역무원들은 그러면 읽어보라고 했다. 내가 줄줄 외듯 읽어보이자 역무원들은 놀라며 같이 있던 일기장을 읽기 시작했다. 거기에는 나의 지난 생활과 소감과 포부 같은 것이 적혀 있었다. 역무원들은 나를 대견한 듯 쳐다보더니 이번에는 어머니 무덤에서 가져온 흙 보따리를 풀었다. 흙이 나오자 흙은 왜 가져왔느냐고 물었다. 나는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 무덤 흙인데 서울에서 공부하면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이 흙을 보면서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했다. 옆에 있던 여자 역무원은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훔쳤다. 그러고는 역무원들끼리 뭐라고 의논하더니 여자 역무원이 와서 조금 있으면 경찰이 와서 무임승차한 사람들을 잡아갈 텐데 너는 몰래 빼주기로 했으니 저쪽으로 가라. 그리고 이 돈은 우리가 모은 것이니 얼마 되지 않지만 밥이라도 사 먹고 어디 가서 잘 데를 찾아보아라.
우리 집에 데려가고 싶지만 우리 집도 식구가 많아 어쩔 수가 없구나 라며 내 손을 꼭 잡고 돈을 쥐어주었다. 기억도 나지 않는 아버지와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헤어진 서울을 멍하니 바라보며 나는 빛바랜 책보따리를 끌어안은 채 망부석처럼 서울역 광장에 서 있었다. 천리타향 서울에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남편을 잃은 어머니가 병든 몸으로 통곡하며 어린 나를 안고 전쟁 중에 떠났던 서울. 나의 이름에까지 남아서 나와 끊으려야 끊을 수 없는 숙명의 서울로 나는 다시 돌아온 것이다. 나는 어머니가 찾지 못한 아버지의 유구를 찾아야 하며 그것을 찾지 못할 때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서울 형무소 자리에 반드시 아버지의 비석이라도 세우겠다며 어릴 때부터 다짐해 왔기에 먼저 서대문 형무소를 찾아가 형무소 정문을 향해 땅바닥에 엎드려 아버지에게 큰 절을 올렸다. 그리고 어머니가 나를 낳으셨다는 중랑교를 물어 물어 찾아가 보았다. 어머니가 기거하시던 움막터의 정확한 위치는 알 수 없었지만 아무래도 물가의 넓은 공터였을 듯 싶었다. 나는 그곳으로 내려가 어머니를 생각하며 한동안 서 있다가 흐르는 강물에 눈길을 주었다. 어느 날 청천벽력같이 나락으로 떨어진 어머니가 어떻게 해서든 남편을 구하고 싶어서 밤마다 촛불을 켜놓고 기도하며 흘리던 애절한 눈물이 강물 어딘가에 섞여서 흘러가는 것만 같았다. 나는 사람들이 많은 남대문 시장 쪽으로 다시 와서 갈 곳을 찾다가 시장 입구에서 구두 닦는 일을 하게 되었다. 밤이면 구두를 닦는 아이들과 함께 무허가 합숙소에서 잠을 잤다. 그리고 광화문에 있는 협성고등국민학교라는 야간 중학교에 들어갔다. 그런데 합숙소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담배를 피워대는지 연기며 냄새 때문에 도저히 공부에 집중할 수가 없었다. 그곳을 나와 중국집 보이를 하기도 하는 등 여러 군데를 전전했지만 마땅치가 않았다. 고민 끝에 사찰에 찾아가 의탁해 보기도 하고 찾아간 곳이 바로 수유리 화계사였다. 그곳에서 만난 분이 승산 이행원 스님이었다. 스님이 나를 양아들로 맞아주어 나의 두 번째 양아버지가 되어 주셨다. 나는 그곳에서 밥 짓는 일을 했는데 그곳에는 화계사 스님들 외에도 동국대학교 불교대학 기숙사인 성림회가 있어 성림회 승려 이백여 명의 밥까지 하루에 천여 명 분량의 밥을 지었다. 그리고 밤에는 학교에 다녔다. 그렇게 나는 화계사에서 밥을 하며 야간 중학교를 졸업할 수 있었다. 그 절에서 틈틈이 불교의 팔만 대장경을 읽어 중도 사상을 비롯한 불교의 사상을 섭렵하게 되었다. 그곳에서 중학교 졸업 후 고등학교 과정인 협성 상업전수학교에 입학했다. 그런데 그 무렵 승산 스님이 포교차 회계사에서 미국으로 떠나게 되었다. 스님은 나에게 너는 공부를 해야 하는데 이곳은 일이 많아 공부하기가 어렵다. 그러니 너도 이곳을 떠나거라.
세검정으로 가면 청룡사라는 작은 절이 있으니 그리로 가라 라고 하셨다. 세검정 암자를 찾기 위해 산으로 오르는데 다섯 명의 아주머니가 산에서 내려오고 있었다. 내가 청룡사라는 절을 물었더니 학생이 왜 절을 찾느냐 라며 되묻길래 절에 가서 낮에 일해주고 밤에 학교를 다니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했다. 그러자 그들은 광화문에 있는 내수동 교회 목사님한테 가면 잠도 자고 공부도 할 수 있다면서 나의 책가방을 뺐다시피 하여 나를 교회로 데리고 갔다. 이렇게 해서 홍근섭 목사님이 나의 세 번째 양아버지가 되었다. 목사님은 북한에서 내려오신 분으로 무척 청렴한 분이었다. 당시 북한에서 가져온 이불이 딱 한 장 있었는데 나와 둘이서 그것을 덮고 함께 잤다. 그런데 자다가 추워서 깨어보면 이불을 목사님이 끌어가서 나는 이불 밖으로 나와 있었다. 어떤 날은 내가 혼자서 덮고 있기도 했다. 자면서 자신들도 모르게 두 사람이 이불 쟁탈전을 한 모양이었다. 그곳에서 이 년간 있으면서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학교에 다녔다. 틈틈이 기독교의 구약, 신약을 읽었고 주말이면 마을 꼭대기에 올라가 북을 쳐서 아이들을 모으고는 교회로 데려와 주일반을 꾸리고 성경을 가르쳤다. 주경야독으로 섭렵한 인류의 지식과 사상. 나는 서울에 올라오자마자 구두 닦기를 하면서 중학교에 입학하여 학업의 꿈을 펼치기 시작했다. 비록 야간 중학교였지만 주간 중학교에 다니는 학생들 못지않게 열심히 공부했다. 기거하는 곳이 공부하기에 적합하지 않으며 다른 곳을 물색하여 그곳에서 일과 공부를 병행했다. 무허가 합숙소에서는 구두 닦기 아이들이 피우는 담배 연기와 냄새 때문에 도저히 공부하기가 어려워 다른 곳을 전전하다 화계사로 옮겼고, 화계사에서는 일이 너무 많아 공부할 시간이 부족하여 숭산 스님이 떠나시던 때 같이 화계사를 떠났다. 내수동 교회에서도 할 일이 많기는 마찬가지였다. 목사님은 사람은 일을 하면서 살아야 한다며 일을 소개해 주셨다. 그리하여 잠시 폐타이어 공장에서 일하기도 하고 폐타이어 공장에서 타이어 더미에 깔리는 사고 이후에는 교회 교인이 운영하는 동양당이라는 금반지 공장에서 일을 했다. 일을 끝내고 학교에 갔다가 밤에 교회 목사님 사택으로 돌아오면 거의 파김치가 되어 있었다. 그러나 나는 학교 숙제나 복습을 게을리하지 않았고 학교 공부 후에도 성경을 읽는 일에 몰두했다. 초등학교 시절에는 유학책을 섭렵하고 북한산 자락의 화계사에서 대장경을 공부해 불교 사상을 통달한 데 이어 이번에는 기독교 사상을 터득해 갔다. 예수님의 산상수훈 같은 것은 예를 들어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를 영빈 천국식으로 사자한문 성구로 만들어 외우기도 했다. 그리하여 이 무렵 나는 유교와 불교, 기독교의 사상을 섭렵하여 서로 비교 분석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다. 그런데 일이 너무 고되고 공부할 시간이 부족했다.
평일 낮에는 금반지 공장, 밤에는 학교 공부를 병행하고 일요일이면 주일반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니 그럴 수밖에 없었다. 그리하여 고등학교 삼 학년에 올라갈 무렵 나는 목사님과 의논하여 그곳을 떠나 홍제동 산꼭대기에 천막을 치고 혼자 살게 되었다. 홍제동 무학산은 안산이라고도 불리는 야트막한 마을 뒷산이다. 당시에만 해도 산의 제법 위에까지 달동네가 형성되어 있었고 중턱에 있는 약수터에 사람들이 물을 기르려고 올라오곤 했다. 나는 군용 천막을 장만하여 겨울에는 약수터 근처에, 날씨가 풀리는 다른 계절에는 꼭대기에 천막을 쳤다. 천막 안에는 이불을 깔고 한쪽에 책이며 옷가지를 놓았다. 학교가 끝나고 돌아오면 늦은 밤이라 촛불을 밝히고 숙제며 공부를 했다. 초를 살 돈도 없는 날이면 눈이나 달빛에 의지하여 공부를 할 때도 있었다. 먹는 것은 학교 끝나고 돌아오면서 하루 두 개씩 호떡을 사다가 아침, 저녁으로 한 개씩 먹었다. 간혹 밤에 쥐가 와서 호떡을 먹어버리는 날이면 아침밥은 굶었다. 어느 날 밤에는 자고 있는데 코끝이 따끔하여 눈을 떠보니 쥐 한 마리가 내 코를 갉아대고 있었다. 나는 낮에는 시내로 나가 볼펜 같은 것을 팔고 저녁에는 학교에 다녔다. 그런데 낮에 일을 하고 돌아오면 동네 아이들이 내 천막이 있는 곳까지 와서 놀면서 천막에 들어와 내 책을 찢어서 딱지를 만들어 놀다가 버리고 가기도 했다. 나는 안 되겠다 싶어 김치독보다 작은 독을 하나 구해다 천막 바닥에 땅을 파서 묻고 그 속에 책과 다음날 아침에 먹을 호떡을 넣었다. 그리고 합판을 깔고 가마니와 이불을 덮어 놓았다. 그 이후로는 책이 뜯기거나 호떡이 없어지는 일이 없게 되었다. 시험 기간이면 그나마 입에 풀칠이라도 할 수 있던 볼펜 행상도 할 수 없었기에 그런 때는 효자동, 옥인동, 궁정동, 내수동, 사직동 등의 동네를 찾아가 한옥집 대문을 두드리고 사람이 나오면 내 사정을 이야기하고 밥을 얻어먹었다. 그 당시만 해도 인심이 좋은 편이어서 대부분 문을 열고 밥을 주었다. 이 중에는 늘 대문을 열어둔 집이 한 곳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고 정주영 회장님 댁이었다. 그곳은 찾아가면 언제나 아주머니가 직접 나와 나를 불쌍하고 대견하다며 밥을 먹게 해 주었을 뿐 아니라 주머니에 용돈을 넣어 주기까지 했다. 그렇게 나는 혼자 힘으로 살아가면서 풍찬노숙, 형설지공으로 공부했고 때로는 탁발승처럼 남의 집에 가서 밥을 얻어먹으면서도 학업을 모든 일의 중심에 두었다.
그리하여 인류가 쌓은 지식과 사상을 섭렵함으로써 인간 사회의 정치와 경제, 종교, 역사와 과학, 문화를 이해하고 그 정수를 파악하였다. 이 모든 것은 인간 세계와 문화를 이해하여 그것을 방편으로 장차 세상에 내 뜻을 펼쳐가는 데 도움을 줄 것들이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이 책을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요 아래 댓글창에 링크를 걸어놨으니 거기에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향단TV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라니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